자, 다시 한번, 네, 우리 박성민 대타, 네, 넣고 이번 사직에서 갑니다. 같은 분 필름님이랑 또 한번, 네, 만났고요.
인사드립니다.
가봅시다.
여기는 대한민국 부산광역시 사직 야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웅기입니다. 자, 양팀 선수들 모두 페어플레이로 오늘 야구장을 찾아주신 어린 팬들에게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안타.
좌측 좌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
가자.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자, 강정호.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이게, 야, 이거 파워 90인데 좀 더 뻗어주지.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욕심이 좀 났는데 아깝다.
원아웃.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어린 나이부터 주전을 꿰찼고요. 누적 스탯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5tool 플레이어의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왜 그러는 거지? <laughs> 왜 안 뻗지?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이건 또 뭐야. 아, 왜 안 뻗는 거야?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좀 뻗어주세요.
한국 프로야구를 폭격하고 메이저리그에 재진출해서 활약을 이어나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빠지라. 나이스. 세컨까지. 테임즈는 해결해 줄 수 있을 거야.
볼. 3-1 볼 카운트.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툭 갖다 맞춰서 안타. 나이스. 에릭 테임즈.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나이스. 1대 0. 아, 테임즈 타격 기술적이다. 좋다.
투아웃. 주자 1루.
어렵다. 까다로워. 어렵다.
1-2 카운트.
어려워.
2루로 뛴 파울.
커트.
견제 시도.
아이, 걸렸네. 어?
송구가 빠집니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저게 뭐야?
1-2 카운트. 여기까지 빠짐이 느껴집니다.
아, 근데 어차피 무의미해졌어.
삼진 아웃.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자,
초구 던집니다.
브리검인데 좀 던져볼까요? 사치인가?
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브리검이 커버가 더 좋아요.
타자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물러 1사.
그렇지. 테임즈잖아. 바꾸자.
타석에 테임즈 선수가 들어서죠.
오케이, 이러고 바꾸는 거지. 이러고 정우람 등장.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그렇지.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네, 브리검 얼굴 있죠.
스트라이크.
브리검 정도면 있을만해요.
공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고요.
좌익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투수 와인드업. 공 좋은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나이스.
투수 좋은 볼이네. 1 and 2 카운트. 타자가 아무것도.
루킹 삼진 정우람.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안타 하나 안 맞고, 네, 6회 말 잘 끝냈고요. 자, 7회 초 갑니다.
2008년 그 방출 선수 경력으로는 처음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타석에서의 꾸준함, 클러치 능력, 매우 뛰어난 타자입니다.
센터 쪽 쭉 뻗어갑니다.
툭 앞에 툭 앞에 툭. 아이, 까비.
중견 잡아냅니다.
볼인 거 알고 쳤는데, 예, 안 되네요. 하나.
스트라이크. 1 and 2 볼 카운트. 높게 타구 뒤로 갑니다.
나이스 박경호 안 나이스. 2대0.
계속 날아갑니다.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너무 느렸어요 공이. 예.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버리면서 자신의 파워를 과시합니다.
내려가시고
투수 교체합니다.
박희수.
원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박병호.
1루수 잘 잡아냅니다.
와, <laughs> 박병호. 야, 저걸 저렇게 잡네. 호수비 하나 나옵니다. 소름.
투수 와인드업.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우중간 타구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안타이 안타이. 이용규 깔끔한 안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뛰어보자.
투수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와, 이거 안 뻗는다.
아, 아웃되는군요.
아깝네. 하, 이거 점수가 안 나네 여기서. 아, 저기 점수 났어야 되는데.
초구 던집니다.
자, 초구
우익수 방향.
건들면서 팝 플라이 아웃, 플라이 아웃.
아, 아웃되는군요. 초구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 파울.
어우, 무슨 배트를 저렇게 돌리시냐고. 그러면 난 이렇게 타이밍을 뺏는 수밖에 없어요.
투 스트라이크.
그렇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1 and 1 볼 카운트. 스트라이크 2-2.
어? 이거를?
삼진.
이걸 돌리셨네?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2 and 2 볼 카운트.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강정호 볼인데, 와, 볼인데 진짜 잘 뻗네 저렇게.
안타를 쳐냅니다.
2루까지 들어갑니다. 오케이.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이 타구는 뜹니다.
최정. 아, 최정은 또 안 뻗네. 최정이 이제 이상하다니까 여러분.
아쉽습니다.
진짜 안 뻗어요.
아웃입니다.
아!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네요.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볼. 우중간으로 크게 가는 타구.
아이고.
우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자, 8회 말로 갑니다.
2-0. 투수 공을 뿌립니다.
나이스. 이것도 안타 됐으면 야, 씨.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완전 볼인데.
제1구 스윙. 타자 허칩니다. 1-0. 좋은 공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나이스 정우람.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2사.
Good pitch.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신인 포수로는 최초로 20홈런을 기록하면서 2010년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하나 뻗었고요. 자, 2루는 막을 수 있겠다 이거.
앞에 떨어지는 안타.
오케이. 이러면 좋아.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이러면 나 오히려 괜찮아. 아, 안타는 맞아도 맞을 건 맞고 하면 되니까.
투수 1구 던집니다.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1-0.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그대로 가자.
투 스트라이크.
Looking 삼진. 스윙 삼진.
삼진 아웃.
오케이. 정우람 나이스 피치.
않아요.
실제 정우람 투수 보는 것 같아요. 아주 좋아 지금.
제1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원볼. 외야쪽 깊숙이 갑니다.
박병호 3대0.
이 타구 담장 밖을 넘어갑니다.
9회 추가점. 오케이.
홈런! 초구 볼.
오케이, 참았고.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던집니다.
툭 갖다 맞춰서 안타. 최영호.
안타를 쳐냅니다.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제1구
오케이, 히를님 들어가세요.
1-0. 투수 와인드업.
자, 뻗습니다. 중에서 못 잡죠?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어우, 까비.
무사. 주자 1, 3루.
나바로인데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도미니카 출신인데요.
박성민 한번 갑시다.
뛰어난 장타력을
개그맨 박성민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가자.
독특한 헤어스타일, 아주 다양한 몸개그를 통해 야구 외적인 즐거움도 많이 줬지만 실력도 겸비한 파워형 내야수입니다.
빠집니다. 볼.
자, 박성민 기회를 줄 때 잡아야 돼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기회가 있을 때 잡을 줄 알아야 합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자,
볼. 2-1 볼 카운트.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박성민. 아, 노예측 나이스.
펜스 직격 타구.
노예측 안타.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난
그렇지. 아웃이다 이거.
아웃!
아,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깝네. 저건 좀 아깝네.
원아웃.
<coughs> 뛰지 말걸.
주자 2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뛰어난 배트 컨트롤로 투수의 공을 계속 커트하면서
3루 가고.
2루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2사. 주자 3루. 2타수 1안타. 타석 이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앞에서 아, 아웃이네요. 까비.
아웃되는군요.
4점 내놓고 네, 막으러 갑니다. 자, 수비 교체. 박성민 대신에 박찬호 등장. 그리고 나머지 바꿀 거 없죠. 투수는 정우람 말고, 아, 정우람 잘 던지고 있었으니까 그럼 정우람 그대로 가자. 다시 박성민. 오케이.
투수 초구 와인드업. 이 타구는 큽니다.
어우, 깜짝아. 자, 일단 원아웃.
중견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오른쪽 높게 뜬 타구입니다.
자, 몸쪽 밀리면서 아웃.
우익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파울볼. 1-0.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안타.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지금은 저렇게 치는 게 맞긴 해요. 어차피 지금 뭐 신중하게 친다고 뭐 주자가 쌓이는 상태도 아니라서 저분은. 네. 나도 지금 4점 차니까 공격적으로 들어올 걸 아시는 거지.
스트라이크. 2-1 볼 카운트. 멀리 높게 떠갑니다.
오, 이거는 좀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바꾸자. <laughs> 아, 이건 무섭다. 갑자기 이상한 일 생기면 안 되니까 또 바꿉시다. 김세현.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잡고 끝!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아웃입니다.
아, 힘드네요. 네, 역시.
투타 밸런스가 완벽했던 경기입니다.
그래도 네, 대타 박성민 그래도 2루타 네, 하나 쳐내면서 네, 활약을 좀 보여줬고요.
이 좋은 분위기를 잘 유지해서 더욱 많은 승리를 거둬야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